어우, 12월달 들어와서 할 게임이 너무 많죠? 먼저 우리에게 다가온 이 게임 블레이드앤소울 레볼루션입니다. 아, 혹시 이 게임 1년 넘게 기다리신 분 계십니까? 2018년에 나오네 마네 하면서 12월달에 나오는 아주 그냥 두드려 패버리고 싶어요. 아니 이게 2019년에 나오는 거랑 뭐가 달라? 아무튼 갈 길이 멉니다. 토론만 약 2분이었는데 다 편집했으니 빠르게 리뷰 갑시다. 첫 번째 장점, 블소를 잘 가져왔다. 블소하면 솔직히 뭐 떠오르세요? 그 엄청나고 지리고 오지는 스킬들을 활용하면서 컨트롤하는 맛이잖아요. 게다가 경공으로 싸돌아 제낀다든지 보스를 잡으면서 상황에 맞게 스킬을 넣는다든지 진소연이 나를 밟아줬으면 하는 스토리가 오진다든지, 어우 이걸 진짜 모바일로 잘 이식했더라고요. 제가 1년 동안 방구석에서 블소만 했던 놈인데 그 손맛이 아직도 남아있거든요. 물론 PC 블소랑 비교거리는 안되지만 모바일로 잘 가져왔다는 것을 미루어 봤을 때 콤보, 타격감, 조작감, 효과음 등등 전투에 있어서는 정말 잘 살렸습니다. 두 번째 장점, 사실 이게 가장 걱정됐는데 이것마저 못 살렸으면 진짜 장점이고 자시고 까려고만 했거든요. 근데 이건 팀과 호흡을 맞추면서 던전 깨는 맛이 있더라고요. 2인 이상 갔을 때 경험치 버프도 받을 수 있고 빠르게 구하기 위해 홍보하는 것도 있습니다. 물론 아이템이 좋으면 자동으로 돌리면 그만이지만 템 파밍 목적으로 가면 수동으로 해야 합니다. 첫 번째 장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전투는 잘 살렸기 때문에 던전 도는 맛이 있더라고요. 팀과 호흡하는 것도 꽤나 좋았습니다. 세 번째 장점, 비무, 즉 PK 시스템을 잘 만들었다. 정말 재밌더라고요. 1대1, 2대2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 난이 시스템도 그대로 가져왔으며 무엇보다 자동이 없습니다. 수동으로 해야 하는데 정말 재밌더라고요. 매일 오후 7시부터 9시까지만 오프해서 좀 아쉬울 정도로 PK 구현은 진짜 잘했다. 근데 이게 아이템 빨이 있어서 좀 그렇더라고요. 재미는 있는데 pay to win이라는 거. 마지막 장점, 경공 시스템의 삭제 및 모든 tutorial skip. PC 블소에 있었던 경공 시스템이 없습니다. 즉 무한으로 달리고 무한으로 날 수 있다는 거예요. 이 점은 정말 너무 좋더라고요. PC로 했었을 때는 이 경공이 제한이 있거든요. 근데 무한으로 막 달리니까 뭔가 버그 쓴 것 같고 그래요. 게다가 PC 블소를 좀 즐기셨던 분이라면 이 게임의 시스템에 관해서 대부분 알텐데 튜토리얼은 제공하나 스킵을 할 수 있습니다. 속도감 하나만큼은 정말 잘 살린 게임이다. 진행이 굉장히 빨라서 RPG 특성의 그 느릿느릿한 지루함을 그나마 덜해준 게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. 자, 지금까지 장점을 말씀드렸는데요. 이제는 전투모 각 잡듯이 각 좀 잡고 말투도 좀 바뀌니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. 제가 저렇게 말하고도 좀 어이가 없었던 게 어디서 한 번쯤은 볼 법한 RPG 장점들이야. 장점을 설명할 게 없어가지고 튜토리얼 스킵이 있네 마네로 칭찬하고 자빠졌냐고. PC 블소랑 비교하면서 경공이 뭔지도 모르는 사람은 저 장점에 공감도 못할 거라고. 게다가 재밌다고 말했던 던전이고 비무고 죄다 현질을 해야 돼 결국에는. 참 진짜 장점 찾으려고 얼마나 세심하게 했는지 리뷰어들이 괜히 탈모가 오는 게 아니더라고. 아 물론 저는 아직 초보 리뷰어라 탈모가 없습니다. 어쨌든 장점들이 공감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모바일답게 속도감은 있어서 좋았네요. 이제 빠르게 단점 가봅시다. 첫 번째 단점, 커스터마이징은 살렸어야 됐다. 이거 만든 놈들은 블소를 안 해봤어. 뭐 커마가 게임에 지대한 영향을 주진 않습니다. 하지만 그 세심하게 자신만의 캐릭터를 꾸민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모르는 거야 지금. 물론 인게임에서 그다지 중요하지 않아요. 뭐 보이지도 않아 얼굴이. 근데 자기 만족도 중요하고 블소하면 커마라고. 그걸 모르고 그냥 막 A, B, C 이딴 식으로 만들고 자빠졌냐고.
이 와중에 빵빵하게 하는 건 좋았어요. 이거 하나만큼은 이 게임의 최대 장점이야. 그런데 게임이 양산형이니까 그냥 대충 고르고 대충 현질하라 그거야? 뭐 그렇게 받아들이면 되는 거야? 처음 화면부터 니네들이 보내는 메시지가 이 수준밖에 안 돼? PC 블소 가져왔다며. 니들이 사는 세계에서 좀 다른가 봐. 블소의 꽃이 커스터마이징 걸 모르나 보네. 만렙 찍고도 캐릭터가 마음에 안 들어서 다시 키우는 게 블레이드앤소울이란 걸 얘네는 완전히 무시했다. 두 번째 단점, 그래픽 및 최적화가 답도 없다. 최고 사양으로 옵션을 높여도 그래픽이 진짜 너무 눈이 아파요. 아니 무슨 그래픽이 좋고 안 좋고를 떠나서 눈이 아파요. 눈이. 블소의 그 맛깔나는 장면을 제대로 못 봐요. 화면을 보면서 뭔가 콤보도 넣고 싶고 그러는데 시원시원한 화면이 아니라서 꼴보기가 싫더라고요. 눈 오는 날 성에 낀 포넥정을 몸소 체험하게 해주면서 겨울에 출시한 게임이라 그런지 그래픽 감성이 개적하에다 따뜻한 손난로 하나 얹은 듯한 컨셉으로 나와가지고 제 시력이 2.0, 2.0인데 의사가 나한테 구라를 쳤나봐. 이 게임만 보면 왜 0.2, 0.2가 되는지 모르겠더라고. 뭐 니네 평점을 내 눈으로 점수 매기라는 거야? 그거면 내가 이해할게. 최신식 평점 홍채인식 뭐 곧단 거야? 세 번째 단점, 컨디션. 어머, 광고 받고 싶나봐. 컨디션에서 후원해가지고 아이템 팔 거야? 아니 무슨 RPG 게임에 저딴 걸 넣어가지고 현실 반영이 오지게 됐는지 캐릭터 컨디션이 안 좋으면 아무리 사냥해도 돈, 아이템, 경험치가 안 들어와요. 아니 이건 왜 넣고 자빠졌냐고. 아 그래 현질. 아 오케이. 어쨌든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 중반 정도만 가도 좀 컨트롤 해야 하는 구간이 있어요. 근데 아무리 컨트롤해도 못 깰 때가 있단 말이야. 그럼 나는 당연히 사냥을 오지게 하면서 레벨업을 하든가 뭐 장비들을 강화시키든가, 그게 RPG의 기본이잖아요. 더 키우고 싶으면 현질해라야. 그래, 게임 무료로 해주면서 캐시 판다는 거 좋다 이거야. 게임 자체에 제약을 두면 누가 이 게임에 애정을 쏟으면서 게임을 하냐고. 게임 자체는 자유롭게 플레이가 가능하나 노현질은 뭐 좀 더 노력을 한다던가 현질러들은 좀 더 편하게 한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나눠야지. 아니 무슨 게임 자체를 못하게 만들어놨어. RPG 게임 요소 중에 가장 중요한 부분을 현질로 만들어 놓으니까 할 맛이 딱 떨어지더라고요. 네 번째 단점, 가방 무게도 현실 반영입니까? 경공 삭제한 거 얼마나 좋냐고. 근데 뭐 경공 삭제 하나 줬으니 니네도 뭐 받아간다는 거야? 뭐 정치 한번 들어가죠? 저 롤 5년 했거든요? 별의별 정치를 겪어봤는데 이보다 어이없는 상황은 처음이야. 아니 게임하는 거 자체에 현실 요소 좀 적당히 넣으라고. 몇 개를 넣는 거야 이게. 가방 관련해서도 이렇게 불편하고 돈만 요구하면 요즘 할 게임이 몇 개인데 이딴 걸 견디면서 하냐고. 자, 마지막으로 정리 가기 전 제 아이디가 왜 뭐야 이거 캐릭 날라 인지 아십니까? 검사를 40까지 키웠는데 삭제가 됐다고. 연동하는 과정에서 아예 계정이 삭제가 됐습니다. 못 찾아요. 눈물을 머금고 또 키웠다고 이걸. 어쨌든 제 점수는 10점 만점에 3점입니다. 원작 특유의 감성과 그래픽을 모바일로 그대로 담아내고자 노력을 했고 이용자들이 최고의 경험을 담아내고자 확신한다 라고 간담회에서 실제로 했던 말이거든요. 그 확신 지금 대부분 못 느꼈는데 어쩌죠? 지금 제가 하는 게 게임이에요? 아니면 니들이 개발한 거에 수고했다고 후원하는 겁니까? 선점한 캐릭터도 못해. 뭐만 하면 끊기고 튕겨. 사전 예약 보상은 오류, 발열과 배터리는 개망. 이것들 하나 못 잡고 지금 출시한 겁니까?
기본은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제가 이 게임에서 받은 메시지는 니네 블소 알지? 그거 모바일로 가져왔는데 좀 어설퍼. 근데 우리 꽤나 고생했거든? 그러니까 후원 좀 해줘. 딱 받은 메시지가 이거예요. 뭐 처음에는 제가 몸담궜던 게임이라 꽤나 감동도 받았고 모바일로 할 수 있다는 것 자체를 굉장히 좀 기뻐했어요. 그런데 게임을 계속하다 보면 블소의 향수를 가지고 얘네는 우리를 유혹시킬 뿐 잘못하면 꽃뱀에 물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 게임은 타 게임에 비해 그 이하는 될 수 있으나 그 이상은 될 수 없다라고 생각이 되네요. PC판 블소를 생각하신다면 완벽한 오답이고 양산형 모바일을 생각하신다면 정답에 가까운 이 게임 블레이드앤소울 레볼루션 리뷰였습니다.